더불어민주당이 강릉시장 선거 후보를 전략 공천하면서 지역 정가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중앙당의 결정에 지역에서는 엇갈린 반응이 나오고 있는 건데요. 국민의힘에서는 재선에 도전한 김한근 예비 후보가 경선 대상에서 탈락했습니다. 강릉시장 선거가 초반부터 요동치고 있습니다. 박건상 기자입니다.
춘천과 강릉을 전략선거구로 지정했던 더불어민주당이 강릉시장 후보로 김우영 전 서울시 정무부시장을 단독 공천했습니다. 김 전 부시장은 선거 캠프 준비 작업을 마친 뒤 다음 주쯤 공식 출마 선언을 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민주당 공천을 신청했던 예비 후보들을 만나 지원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중앙당이 강릉을 전략선거구로 지정하자 김중남 예비후보가 철회를 요구하며 단식 농성을 벌였고 일부 당원들이 강하게 반발하는 등 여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중남 예비후보는 일찌감치 후보직 사퇴를 결정했으며 이재한 예비후보도 후보직 사퇴를 저울질하고 있습니다. 강릉 지역 민주당원 사이에서는 본선 경쟁력 등을 고려한 중앙당의 결정이라는 의견과 지역과 협의 없는 결정이었다는 반응이 엇갈립니다.
절차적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수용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 지역 발전과 그 정당의 이익을 위해서 어떤 결정을 하는 것이 좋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은 지금 심도 있게 고민 중이다.
강릉시장 공천에서 혼란을 겪기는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의힘 강원도당 공천관리위원회는 이십일일 재선에 나선 김한근 예비후보를 경선 대상에서 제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국민의힘 강릉시장 후보 선출은 김홍규 예비후보와 심영섭 예비후보 간의 양자 대결로 압축됐습니다.
뭐 이런저런 의혹들이 있어서 도민들 눈높이에 맞지 않는다. 그래서 흠없는 깨끗한 경쟁력 있는 후보를 골라내자, 그런 취지입니다.
국민의힘 경선에서 탈락한 김한근 전 시장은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후보 전략공천과 현직 단체장 경선 탈락까지 강릉시장 선거 구도가 초반부터 복잡한 양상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건상입니다.